안녕하세요. 앤캠핑코디입니다. 네, 오늘은 새로운 텐트가 들어와서 어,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.
음, 사장님, 요 텐트가 뭐죠?
어, 이 텐트는 에어 텐트고요. 어, 이번에 이제 고파미르에서 에어리빙 쉘터 T 칠이공 텐트라고 합니다.
음, 그 유명하고 문의가 가장 많은 지금 텐트인 것 같아요. 얘가 그렇게 가볍다고 하던데 혹시 무게가 어떻게 돼요?
어, 이 친구의 무게는 아, 기본은, 기본 구성은 십삼 킬로그램고요. 이제 폴대하고 펌프, 네, 추가되면 약 십오 킬로그램, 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 텐트예요. 엄청 가볍죠.
와, 네, 엄청 가볍네요. 이 색깔이 조금 다른 텐트랑 다른 것 같아요.
네, 이 색깔은, 어, 다크 그린 색깔이고요. 이 T 칠이공은, 어, 다크 그린하고 샌드 브라운 두 컬러로 나오고 있어요.
거의 그 검정색에 가까운 그린 색깔이라고, 예, 예.
그쵸, 약간 이제 짙죠?
이거 조명 없을 때는 정말 멋있는 색깔이 나올 것 같아요. 얘는 어, 몇 명이서 쓸 수 있는 텐트예요?
얘는 이제 기본 이제 사 인 구성으로 쓸 수 있고요. 어, 사 인 가족 이상도 가능할 것 같아요.
음, 이너가 없네요.
어, 일단은 얘는 쉘터로 나왔기 때문에 이너는 별매로 사용할, 구매하실 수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티피유 창도 별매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
어, 티피유 창 어떻게 생겼죠?
티피유 창은 이제 요렇게, 네, 여기 사이드 쪽에 지금 하나 설치해 놓은 상태고요. 약간, 어, 햇볕이 잘 들어오지 않게 약간 이제 검정색으로 코팅이 되어 있어요.
되게, 어, 티피유가 다른 아이 티피유랑 다르게 되게 부드러워요.
부드러워요. 딱딱하지 않고 갈라짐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
어, 사장님, 요거 피칭 할 때 시간이 얼마나 걸렸어요?
어, 시간은 일단 매장에서는 거짓말 안 하고 한 삼십 분 이상 걸렸고요.
어허.
어, 매장이 협소하기 때문에 근데 밖에 나가서 설치하면은 한 이십 분이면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이거 설치할 때 허걱거리지 않았나요?
아니요, 그렇진 않고요. 어, 일단은 뭐 한 에어간에 한 열다섯 번 정도 넣으면은 네, 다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.
음, 이 가방이 엄청 핫하던데 어떻게 생겼죠?
음. 가방은 이렇게 여기 보이시다시피 이게 텐트 가방이에요. 텐트 가방이 이렇게 되어 있고, 네, 어깨에 가방을 멜 수가 있어요. 잠시 보여드릴까요?
네.
이렇게,
오, 오.
이렇게 매시면 됩니다.
네, 참고로 저희 사장님은 키가 백칠십이 안 돼요. 급비, 급비.
네, 이렇게 되어 있고, 또 그 다음에는 이렇게 펌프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어, 추가 뭐 구성품 없이 텐트 설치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세요.
음, 안에 들어오니까, 어, 되게 개방감이 좋은 것 같은데, 여기 테이블을 놓고도 얘가 이제 사이즈가 천짜리인가요?
네, 천짜리고요. 지금 의자가 약 세 개 들어와 있는데 뭐 네 개라고 보시면 되세요. 이 옆에 조그만 보조 테이블까지 있기 때문에 어, 사 인 테이블로 가능하고 설치도 되어 있는데, 여기 이렇게 중앙에 보시면 상당히 넓죠.
음, 그쵸, 저쪽에도. 네네.
이 넓은, 어, 개방감을, 예, 가질 수 있고요. 왔다 갔다 하시는데 서로 불편함 없이 공간을 아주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이죠.
어, 되게 넓어요.
그리고 이 텐트의 뭐 길이는 칠 미터 이십이고요. 네, 가로폭은 삼 미터 육십이고 높이는 이 미터 이십오입니다.
어, 높이도 정말 괜찮네요. 여기는 위에 고리가 엄청 많아요. 뭘 걸어놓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고리 체결 포인트가 상당히 많고요. 얘는 앞뒤 구분이 없는 상품이에요. 그래서 이너 텐트를 여기 이렇게 뒤쪽에도 설치할 수 있고요. 반대로 앞쪽에도 설치가 가능하고요. 양옆으로 두 개도 설치가 가능하니까 뭐 두 가족 이상일 때는 네, 이너 텐트를 하나 더 구매하셔서 두 개를 쓰셔도 되고, 아니면 뭐 팝업 텐트나 뭐 이런 걸로 사용하셔도 돼요.
음, 멋지네요. 이거 혹시 바로 구매 가능할까요?
일단은 저희는 이제, 음, 매입을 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다크 그린은 현재 다 나갔고, 지금 샌드 브라운 한 통 남아 있어요.
아하.
그리고, 어, 추가 이제 뭐 구매를 원하실 때는 저희가 사전 예약도 받고 있기 때문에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예, 받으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.
아, 알겠습니다.
어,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고객님들 뭐 궁금한 사항 있으시거나 실제로 보고 싶으시면 저희 앤캠핑코디 천안점에 찾아오셔서 실물 구매하셔도, 실물 보시고 구매하셔도 가능하니까 편안하게 방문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, 어, 고파미르에서 나온 또 쉘터, 에어쉘터 지 사오공도 네, 판매하고 있습니다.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희 앤캠핑코디로 문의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